몽구야, 잘 지내고 있니? 수영 다녀오니까 다시 500명이 돌파되었어. 계속 499명이었는데 3명 늘어서 지금은 502명이야. 수영장에서는 거의 담수나 하면서 보냈어. 아가는 정말 생각이 없어서 갖고 싶은 것도 하고 싶은 것도 모른대. 나는 친구를 갖고 싶긴 해. 나한테는 친구가 한 명도 없거든. 몽구는 친구가 있긴 해? 몽구는 좋은 친구를 사귀었으면 좋겠네. 지금은 룬느와랑 단판대 드가방에 있어. 지금은 나랑 아가뿐이야. 오늘까지는 펜션에 자러 오실 거야. 몽구한테 편지 쓰고는 9시까지 성경을 읽고 잘 생각이야. 항상 그전에 일찍 너무 많이 자서 문제지. 오늘은 엄마가 3시간을 한 번에 3번이나 어기셨어.
그 정도면 9시간을 못 자는데?
그래서 어제만 해도 바빴는데 이번 주는 덕분에 여유롭게 되었네. 낮에 성경을 읽으려고 했던 게 잠이나 자버리고 말았네. 수영 가기 전에는 아빠랑 동네 산책하다가 아가 끝나는 시간 맞춰서 수영하러 간 거야. 아가는 방과 후까지 해서 4시쯤에 끝나. 수영장 가기 전에는 또 벚꽃망에 들리기도 했어. 복권 한둘만 산다는 게 하나는 초동으로 다른 하나는 자동으로 샀어. 신기하게도 이번엔 또 세 개가 똑같은 번호가 나왔지. 저번 주에는 반자동으로 먼저 하다가 줄 서서 자동으로 하나 더 샀는데 꽝이긴 했어. 이번에도 뭐 그럴 확률이 높겠지만 혹시나 인생 한방일 때 알 수 없는 일이야. 몽고야, 나머지 하루도 잘 보내. 나는 이만 오늘은 레이기만큼은 끝내고 자도록 해야겠어. 7장만 읽으면 레이기가 다 읽기는 해. 몽고야, 달달함. 그럼 안녕.
안다고?